아름다운 선율로 세계를 사로잡은
열 살 바이올리니스트 김연아입니다.
아, 우리 김연아 선수하고 이름이 똑같네요.
훌륭하고 유명한 사람들하고 지어주셨어요.
아, 김연아 선수처럼 훌륭한 바이올린을 키자마자 몰입된 모습이 진짜 멋있었어요, 그죠?
처음엔 떨리긴 했는데 재밌었어요.
음. 열 살인데도 불구하고 뭔가 기품이 있어요. 매일 연습 일지를 썼다고 그래요.
야.
야. 직장인들의 입맛 저격수 영양사 김보영 영양사님이십니다.
하루에는 저희가 오백구십 인분 네 끼 정도.
네 끼요?
네 끼요?
그 식당 인기 메뉴를 아, 이 뭐야?
야, 수제족발, 알, 와.
아, 에? 아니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거. 한 끼 예산이 오천오백 원이요? 말이 안 되는데요.
포항에 있는 대게 직판장에 또 배 타러 나가서 천 원대 초반으로 구할 수 있을까요?
거래왕 아니십니까? 이거 뭐 짬짜면이에요?
이야.
잘 먹네.
정말 맛있어. 진짜 맛있어.
와.
연진이가 시켜서 갔었다. 진짜 죽어 제발 동훈아. 제 동생들이 유배 보낸 것까지 모자라. 저게 어찌 이러십니까? 너무 얇게 입었다 근데.
세계 최고의 암센터 미국 앤더슨의 전설입니다. 미국 의사들이 뽑은 최고의 의사에 열한 번이나 선정이 된.
오십여 년간 연구를 해온 김의신입니다.
이야, 거의 진짜 이 반세기.
네.
<laughs>
사십일 년째 한국인 사망 원인 일 위가 암입니다.
그 유전적인 요인은 한 십오 퍼센트.
그거밖에 안 돼요?
나머지 팔십오 퍼센트는 사실은 자연식품 중에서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야. 아, 그랬습니까?
아.
우리가 이제 섭취하는 이제 식습관, 몸에 어떤 신호 같은 게 좀 있습니까? 치료제가 나오는 날이 좀.
과학적으로는 한국 사람은 이런 것이 훨씬 더 건강한 거예요.
오, 신기하네요.